나름대로 바꿔봐요. 사람들이 알아듣기 편하게. 연가 사용 활성화.
내 맘대로 쉬기.
건전한 회식 문화는.
내 술은 내가.
명확한 업무 지시.
한국말 똑바로. <laughs>
퇴근 후 업무 연락 자제는 좀 짧게.
꺼져.
꺼져, 꺼져.
<laughs> 죄송해요.
업무 시간 아니야, 꺼져. 퇴근 후 꺼져.
꺼져.
오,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멋있다. 무슨 일 하시는 거예요?
현실 세계에 있는 것들을 디스플레이적으로 가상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좀 잠깐 얘기 좀 해도 될까요? 본인 직책 좀.
컨텐츠 개발팀의 책임연구원으로 있는 강태성입니다.
그럼 약간 음, 기술자네요.
여기 계신 분들 다 기술체죠. <laughs> 백 점 만점 만족, 만족하고 있는데요.
워라밸이 몇 점이에요? 어, 부족한 게 일도 없어요.
네.
복지 어떤 게 좋아요?
출근 시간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는 게 가장 좋았어요.
아,
지하철을 이렇게 탄다든지 갑자기 아, 화장실 가고 싶어! 그럴 때
약간 대장성 그게 있나 봐요?
그건 아니지만 술 먹고 다음날은 그렇잖아요.
그렇지, 맞아. 이게 내가 어떻게 조절할 수 없어요, 그죠? 회사 이런 걸 바뀌었으면, 바꿨으면 좋겠다는 것도.
저는 뭐
연봉이나 이런 거에도 만족하고.
아, 연봉은 뭐 늘 부족하죠.
근데 연봉 더 좋은 데서 스카우트 오면 갈 거예요?
그거는 지금 업무에 따라 다를 수도 있어요.
그 회사 다들 물어보면 회사에 불만이 없어. 두 가지 중에 하나거든. 진짜 좋거나 정신교육을 전달 받았거나. <laughs> 혹시 근무혁신 십 대 제안이라는 걸 한번 보신 적은 있나요? 그 중에 네모칸이 있거든요. 맞추시면은 제가 선물 하나 드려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정확한 업무 지시?
와, 맞아, 맞아, 맞아. 본인은 명확하게 하는 편이라 생각.
상황에 따라 다른데 구체적 사항이 필요한 경우는 시간을 들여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내용을 정리할 때도 있는데 업무가 빨리 진행될 때는 구두로 전달을 하는데 애매한 경우가 있죠.
그치. 항상 이렇게 어, 명확한 업무실 잘 하시나?
아, 네. 잘하시는 편인데 똑같아요. 바쁘면, <laughs> 바쁘면 이제 앉아놓고 똑같아요.
어, 그치. 그러면 약간 답답해져, 밑에 직원으로서. 그때는 어떻게 해결해요? 속으로 욕해요?
욕하는 거는 나가서 하면 되고 <laughs> 계속 물어봐요. 계속 물어봐서 내가 궁금한 거를 알아내는 거죠.
어. 그럼 밑에 직원이 계속 물어보면은 어때요?
네. 네, 질문.
짜증난 적 한 번도 없고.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laughs> 그렇다고 업무에 관련해서 네, 일은 네, 네, 네.
그래도 일인데 잘하려고 하는 거니까. 어, 상품이 한 시간 일찍 퇴근권이었는데 이 사람은 회사를 정말 사랑하시는, <laughs> 결혼하셨고.
괜찮습니다. 네.
그럼 아내분에게 뭐 한마디.
뭐 할 말 없고 열심히 다니고 있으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무서워요, 아내가?
이런 자리가 그렇다 보니까
사랑한다고 말하지 마 말한 게 언제예요?
어, 한 이 년? <laughs>
아, 예. 몇 년 차신데?
십구 년 차?
십칠 년 차까지는 한국. 들은 적도 없죠? 아, 감사합니다. 팀장님이시고 연구원.
저는 연구원 그냥 삼.
팀장님도 연구원이시겠네.
저는 수석연구원입니다.
수석연구원이면 좀 상당히 위인데.
더 높으신 분들 많이 계셔서 힘든 건 없습니다.
그분들 때문에 힘든 건 없어요? 다 듣고 있어, 뒤에. 좋은 답이 나올 수 없습니다. 팀은 어떻게 마음에 드나요? 일 잘하나요?
아, 일 잘하죠. 말도 잘하고.
팀장님 어떤 분입니까?
제 팀장님은 <clears throat> 진짜 생각할 게 지금 제가 첫 회사긴 하지만 회사에서는 사람이 되게 중요한 부분도 있잖아요.
헛기침을 왜 했어요?
저희 팀장님 같은 사람은 두 번은 못 볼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다시는 안 본다고요?
그러니까 두 번은 못 볼 것 같은 좋은 사람이다.
두 번 다시 이런 좋은 분을 만나기 힘들다 이런 얘기죠? 말 잘한다고 안 했어요?
이과다 보니까 아무래도. <laughs> 저희 팀 막내고요.
아, 막내 노릇이면 어떤 거예요?
막내로 또 다 하고.
밥 먹으러 갔을 때 수저 세팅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막내가
막내가 할 일이 없는데요? 왜 계속 말이 다르죠?
이과생이어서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laughs>
우리 회사 좋은 점.
업무 하다 보면은 딱 시간이 꺼지면 컴퓨터가 싹 꺼져 버리거든요.
그때 쓴 웃음이 나와요?
네, 이제 어, 끝났다. 집에 가야지.
우리 팀장님께서는 옛날부터 회사 생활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옛날에는 어땠는데 지금 이렇게 바뀐 게 어...
아홉 시에서 여섯 시가 이렇게 항상 기본적인 출퇴근 시간이었는데 최근에서는 이렇게 뭐 자율 출퇴근제라든지 재택이라든지 문화가 좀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그런 직원을 다니, 어, 직장 다니시... 어. 바뀌어서 요건 조금 그렇더라는 건 혹시 있나요?
저도 뭐 오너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좋습니다.
어.
<laughs>
퀴즈를 맞추면 선물을 드릴 거예요. 자, 정답은?
건전한?
한 번, 한 번씩
건전한.
네.
건전한 회식.
다른 거야지.
음, 활기찬.
어떻게 하면 활기찬 거예요?
사실 이제 웃으면서 하고 하는.
음, 저도 활발한 거에 더 한 표.
자, 활발한, 활발한. 정답은? 건전한. 잠깐만, 왕국 팀장님 째려봤어요.
네? 아니, 저 팀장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쉬워가지고.
한 장을 드린다면 나는 누가 갔으면 좋겠다.
팀장님이 가셔야죠.
저는 성훈이가.
음, 둘 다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안 드리겠습니다. 안 드리는 걸로.
이렇게 되면 보통 둘 다 가져가세요 하지 않나요?
그거는 이제 예, 옛날 방식이고 요즘은 아예 짬이 없죠.
아, 요즘은 안 그런가요? 아,
누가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가져가게 할게요. 네.
우리 팀장님께서 직접.
야, 떨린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팀장님 드려야죠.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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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어요?
아니, 받으려고 지금 손 나왔는데.
어, 분위기 좋게 또 팀장님. 아, 네.
화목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화목하네요. 아, 예. 너무 분위기 좋고 화목한 플랫폼 개발팀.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회사에서 이렇게 몰래 사내 연애를 그렇게 한대. 괜히 복사할 거 없는데 여기 복사하고 두 시 십오 분에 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손 이렇게 닦고 막. 이렇게 뭐 들고 와가지고 파쇄기에 괜히. 이러다가 진짜 중요한 거 파쇄하고.
여기도 회사 자체적으로 소음 수리함이 있대요.
이에이트 직원들을 위한 소통 창구, 무엇이든 물어보자. 한번 열어봐서 한번 얼만큼 있나, 양만. 같이 보라고 한 게 아니라 한번 확인할 수 있죠. 뭐야? 없는데. <laughs> 저희 거는 지금 꽉 찼거든요? 넘쳐 여기 위까지 보여, 지금. 왜 차이가 나는 걸까? 사람 없나? 지나가는 사람.
되게 부담스럽죠?
어디 가요?
간식도 좀 먹고.
관심 없어, 여기.
아, 응?
하루에 매일 채워지는 거야, 이게.
이제 월요일에 쭉 채워지면은 오전에 좀 많이 빠지기는 해요.
누가 빨리 채워줘야지. 누가 채워야 돼? 인사팀?
인사팀 어디 갔지?
아, 인사팀.
<laughs>
팀장님요?
아, 네네. 마케팅 팀장님.
마케팅, 아, 우리 얘기 좀 잠깐만. 마케팅 팀장님 물어볼 게 많아. 여기 음료는 어떻게 해요? 카페테리아 이런 거 없어요?
이 카페테리아죠.
아니, 뭐, 남이 타주고 그런 거 있으면 좋게, 좋겠지 않겠어요?
바리스타가 이렇게 해주시고, 아, 너무 좋죠.
해주고. 봐도 잘생겼어.
어머, 좋네요.
그 머리 이만큼 내려온 사람 있죠. 자를 때마다 이렇게 싹 이 앞머리 내려가지고 알죠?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다고? 알잖아.
<laughs> 이입이 약간 안 됐어요. 근데 지금 커피도 맛있게는 좋은 원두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 남이 해주는 거 뭐. 또 뭐 어떤 게 있어요? 회사 좋은 점?
건물 특성상 창문이 없어요. 좀 답답한데 이 플랜테리어가 비용도 많이 드는데 사무실 안에도 엄청 많이 해놓으셔가지고 공기도 워낙 좋기도 하고 또 좋은 점?
음. 그거 말고 또.
<laughs> 줄줄이 나와야 되는데 되게 삼 년 넘어도 이제
몇 년 다니셨죠? 어, 그러면 이제 완전히 파악 다 됐겠네. 그렇게 좋은 게 없었어?
<laughs> 음, 음, 간식 좋고 사람들 좋고
그, 그것도 복지인가? <laughs> 사람 좀.
대표님도 좋고.
그것도 복지죠. 큰 복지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대표님이 좋아야지.
아, 그리고 생일도 챙겨주세요.
그래, 그런 거. 대표님 직접 전화로 생일 축하합니다.
그, 그건 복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건 좀 약간 직장 내 괴롭힘이고 <laughs> 선물을 또 챙겨주는 게 있어가지고 본인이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럴 것 같은. 어, 어, 그렇지.
생일 선물을.
에르메스 고를 수 없잖아.
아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결혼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기념일 때 뭐 케이크, 꽃다발 이런 것도 챙겨주시고. 근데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 기념일을 까먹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약간 알려주게 되더라고요. 이게 선물을 골라야 되니까 미리.
가정의 평화까지 지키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 난리 나요.
맞아요.
그 회사에 뭐 바라는 점이
지금처럼만 유지돼도 뭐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다시 카메라 이렇게 다 들고 와가지고 물어보는 자체가.
어, 저 아, 이것도 차고 있는데.
어. 다리 그만 떨어요.
<laughs> 진짜 좋아요.
본인의 워라밸은 몇 점인지.
어, 십 점. 십 점. 아니, 진짜예요, 근데.
일찍 퇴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죠.
아유, 그래도 뭐 또 일찍 가라면 가야죠.
가란 말은 안 할 건데 본인이 원하면 가는 건데.
아, 원해요.
회사,
<laughs> 그건 원해요. 회사도 너무 좋은데 밖에도 너무 좋으니까.
회사가 좋아요, 밖이 좋아요?
<laughs> 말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말이니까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아니, 밖이 좋아요.
회사가 좋아요, 밖이 좋아요?
지금도 나가고 싶어요.
어, 그래요. 좋았어. 그렇다면 이거를 제가 맞추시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일하는 문화 바꾸는 거예요. 연가 사용?
하자.
연가 사용
잘하자. 묻고 따지지 않고.
길지 않아. 짧게 해야지.
자유.
좀 느려봐.
자율화.
어, 비슷했어. 화만 맞아서.
자율제.
화가 맞다니까요.
피곤하다. <laughs> 아, 뭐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답이?
그러니까 답이지.
아, 어, 어려워. 활성화, 활성화. 활성화.
어, 어디서 들렸는데?
저도 마음의 소리 들렸던 것 같아요. 내 마음에서.
그 소리를 왜 나도 들었지?
<laughs> 아니,
문제 하나 더. 이번에 진짜 재밌게 한번.
문제.
아, 저런 표현을 쓰는구나.
실천하기.
너부터. <laughs> 아니, 의미는 맞았죠, 근데.
의미는 맞아. 기역, 리을, 지읒이야.
기역, 리을, 지읒? 뭐 아무 생각이 안 나. 알코올성 치매인가?
어제 얼마큼 먹었어요?
아, 어제 안 먹었어요.
그저께는.
그 이틀만 안 먹었어요. <laughs> 맨 앞 글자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두 번째 걸 알려줘. 리자야, 리자.
머리자, 관리자.
어. 아, 아, 그래.
이거 좀 바꿨으면 좋겠다.
너부터 시작하래. 너부터. 아까 말해봐.
네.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나아.
그쵸.
쉽게. 고용노동 바꿔요.
여기 어필 좀 해주세요.
너부터 실천하기. 나름대로 바꿔봐요. 사람들이 알아듣기 편하게. 연가 사용 활성화.
내 맘대로 쉬기.
그래, 오, 좋아. 그래.
예.
건전한 회식 문화는.
내 술은 내가.
똑똑한 보고.
짧고 굵게.
어.
조용한 근무는 내 할 일만 책임감 있게.
명확한 업무 지시.
한국말 똑바로. <laughs>
퇴근 후 업무 연락 자제는 좀 짧게.
꺼져.
꺼져, 꺼져.
<laughs> 죄송해요.
업무 시간 아니야, 꺼져. 퇴근 후 꺼져.
꺼져.
아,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알아듣기 편하지.
저. 이제 얼마나
바꾸시죠. 마케팅 우리 팀장님이 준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
참.
좋은 아이디어 줬으니까.
오, 감사합니다.
팀장님이니까 막내나 뭐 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줄 의향 없어요?
아, 전혀 왜요?
줄.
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laughs> 칼 같아요.
너부터 실천하기.
아유.
관리자
나부터 실천. 실천해야죠, 제가.
화목한 회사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히트였어요. 아, 퇴근 후 꺼져. 어, 여기는 어, 어느 부서야? 거북목 되겠어요. 그거 들어가려고 그래요. 거북목 좀 있죠?
네, 있어요.
거북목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볼래요, 우리?
거북목이요?
잠깐, 그럼 어떤 일 파트를 맡고 계시는 거예요?
시뮬레이션 solver를 만드는 그 연구하고 개발도 하고.
어때, 회사 다니기 좋아요?
네, 좋아요.
만약 카페테리아 같은 거 생기면 좀 좋겠죠?
근데 지금 있는 커피 머신 커피 안 드셔보셨죠?
그만 얘기해. 다 맛있다는데.
<laughs>
한 잔 타다 주면 안 돼요? 그거보다 사실 또 다른 사람이 타주는 게 아름다운 또 바리스타 분이 또 이렇게 결혼 안 하셨죠?
아, 네, 결혼 안 했습니다.
모르잖아. 또 일한 또 능률도 올라갈 수도 있고 심장이 두근두근 바운스 바운스 되면서.
모르는 거죠. 네.
그렇죠. 결혼 안 하셨으니까 결혼하면은 오백만 원씩 지원금 이런 건 어때요?
너무 좋지 않을까요?
아직 결혼 생각이 없구나. 여자친구 없으니까.
여자친구는 있어요.
있어요.
네.
심장이 두근두근 바운스 바운스 되면서.
모르는 거죠. 네.
왜냐면 다른 회사들은 그런 게 있대. 결혼하면 오백만 원 뭐 지원해주고 대출도 일 퍼센트대로 해주고.
음. 오, 지금은 필요 없어요.
본인은 대출 필요 없어요? 연봉도 넉넉하고 불만 없고 이십 년 동안 계속 이렇게 받아도 상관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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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십 년 동안 같은 금액이요?
네.
그건 조금 생각을. <laughs> 사실 십 점을 주고 싶은데 여지를 위해 구 점을 줘야 되지 않을까.
본인의 워라밸 점수 몇 점이에요? 아, 다들 여기 왜 이래? 다 십 점이래. 십 점 아니고 구 점이야. 불만 없다고 하니까 이런 건 필요 없죠? 한 시간 조기 퇴근 이런 건 필요 없잖아.
어, 한 시간.
단백질 바 드릴게요.
<laughs> 그쵸.
그래도 받기 좋죠?
지금도 나가고 싶어요.
아, 그래요? 이, 이걸 맞추시면 돼요. 퇴근 후?
빈칸에 들어갈 걸 찾으면 되나요?
네.
많은 사람들이 잔업이나 회식을 되게 기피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저희 회사의 회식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공짜가 제일 맛있거든요, 원래.
그지? 어, 남의 돈으로 먹는 고기가 얼마나 맛있는데.
그쵸. 예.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 저 비싸잖아.
돼지 생갈비를 제가 얼마 전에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거기에다 소맥 먹었어.
네, 그쵸. <laughs> 저희 회사는 해당이 안 되지만 회식을 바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요?
다른 회사 사람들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느낌이야. 네 글자.
업무 지시?
업무 연락.
오.
어, 맞아요.
<laughs> 아, 전혀 없어요.
퇴근 후 업무 연락 잘 안 오죠?
웃긴 거 막 이런 거 올라와요. <laughs> 네, 네, 정말 급한 거 올라와도 출근하면 봐주세요 정도로만 올라오지.
웃긴 거 서로 공유하고 하는 거. 어, 어, 어. 솔직한 대답을 해주셨기 때문에.
<laughs> 감사합니다.
뭐 할 거예요? 이거 한 시간 일찍 끝나서.
여자친구 보러 가지 않을까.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정말 가장 아끼는 사람인데 부모님도 이해하실 거예요.
엄마 아빠가 되게 서운하겠다.
<laughs> 한 시간 일찍 퇴근해서 맛있는 거 꼭 같이 먹자.
생각이.
생갈비로.
그래, 맛있던 거 사줘.
<laughs> 네, 그니까요.
여자친구한테 나 되게 실물 보기 괜찮았다고 얘기해.
지금 커피를 내가 뽑아봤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원두가 좋은 걸 쓰긴 쓰네. 어, 뭐야? 아, 죄송합니다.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앞에 회의를 늦게 끝나가지고요. 네네, 회의하시죠. 그래서요. 하신 회의 계속 하시죠.
제가 입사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업무가 뭐 담당이셨죠?
음. 제 업무요?
네.
저 이 회사 사람이 아닌데요.
왜 오셨죠?
근무혁신 십 대 제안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충 뭐 어떤 게 있을 것 같아요?
뭐
자유로운 출퇴근.
오, 맞아. 그것도 있어요.
연차 사용하는 거.
오, 그것도 있어요. 어, 지금 좀 잘해야 돼, 이제.
<laughs> 쉬운 거 두 개 나왔다 이제.
뭐, 어, 뭐 있을까요?
칼퇴근?
오, 다 있어. 잘 지키고 있나요? 세 가지. 칼퇴근 무조건.
다들 각자 알아서 퇴근들 잘 하시더라고요.
어, 밑에 애들 빨리 가는 게 좀 그런가요?
아니, 보기 너무 좋던데요.
본인이 제일 빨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못 보는 거 아니에요? 본인 제일 빨리 가서 못 보는 거 아니에요? 애들이 먼저 가나?
그렇죠.
휴가는 잘 쓰고 있나요?
중간 관리자급이다 보니까 업무에 지장 없는 선에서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관리자급이다 보니까 일에 지장이 없어야지 내가 가지.
안 마치고 가면은 쉴 때 계속 그게 생각이 나니까.
밑에 친구들하고는 달라요. 난 몰라. 우선 나 지금 기분 좋은데? 하루 더 쉬어야지? 저 휴가 낼 것 같아요. 어, 그래. 한 사십 대시죠, 지금? 오십 대예요? 삼십 대 혹시?
네, 삼십 대입니다.
삼십 대?
예, 삼십 대입니다.
회사에 대한 뭐 사실 이런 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복장 규정 아닌 복장 규정 중에 슬리퍼를 신고 이제 화장실까지만 갈 수 있는데 건물 안까지는 좀 슬리퍼를 허용해줬으면 좋겠다.
어, 어, 네, 그거 같아.
네.
윗사람 입장에서 오케이. 니들도 내가 또 건물까지 해주면 또 이제 호수공원까지 또 호수공원까지 또 나중에 점점 이렇게 커진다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막은 것 같아. 여기는 담배 피려면 어떻게 해요?
외부로 아예 나가거나
Oh my god. 어, 끊자. 야, 야. 강제네. 강제 금연인데 여기는? 관리자 급 좀 되니까 이런 얘기하지. 밑에 친구들 십 점 만점 십 점. 기계야, 기계. 뭐 불만 없고 최고야. 더 생산적인 이야기가 된 것 같습니다. 빨리 퇴근하고 싶다거나 그런 건 잘 없죠?
있죠.
있어요?
매일매일
네, 매일
매일매일 <laughs> 출근하면서.
아, 뭐?
점심 먹고 와서도 생각 들고
그래, 이게 회사원이죠. 한 시간 조기 퇴근권 준다면 후임들 줄 거예요? 본인이 할 거예요?
본인 써야죠.
오늘 써야죠.
셋이 한잔 하겠는데 우백 한 잔만 갑시다. 우백 한 잔이야. 그러면 맞추시면 드릴게요.
답은 알 것 같은데.
답은 알고.
어, 답을 알 것 같아요? 어, 어떤?
역시 예능으로 가야지.
그래, 예능을 한번 해봐요.
나 빼고?
난 나 혼자 먹겠어. 돈만 주시오. 정답 볼 것 같아요, 그러면.
점심.
점심 회식 문화? 점심 회식이 좋아요, 근데?
네, 저는 좋아요.
어, 좋은 사람끼리 따로 저녁 먹는 게 낫지. 떼고 좀 데리고 가가지고 먹고 애들 뭐 얘기 또 이상한 얘기 들어줘도 되고. 뭐 나는 뭐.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회사원이 아니니까.
건전한?
건전한? 여기.
올바른?
올바른? 세 개 중에 정답이 있어요.
어, 괜찮아.
건전한.
건전한? 알았어. 이 대 일이니까 건전한. <laughs>
다 독박이야, 이거 진짜.
다 같이 못 가는 거죠, 뭐.
오늘 맥주는 없네요.
후회 없어. 건전한 할 거야?
건전한 가겠습니다.
건전한 정답은? 먼저 가. 놀래줘, 놀래줘.
어.
<laughs> 조금만?
정답!
오.
가자, 맥주 먹으러! 자, 오늘 쓰셔도 되고 아무 때나 쓰셔도 됩니다. 주고 싶은 후임 있으면 줘도 되고.
팀장으로 가겠습니다.
대표님 바로 바, 만나러 가거든요. 대표님께 하고 싶은 말 없나요?
대표님 화이팅!
감사, 감사합니다.
대표님과 단둘이 식사하고 싶다. 손.
건전한 회식만.
난 독대하러 가겠습니다. 아, 대표님 실로 저희가 올라가야 되는데 대표님께서 직접 내려오시겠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와우.
이 글자를 보니까 대부분 다 누군지 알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하시. 그럴 거면 다른 회사 <laughs> 좀 회사 있잖아. 이렇게. 예.
그냥 싹 다 교체를 해버렸죠.
와, 싹 다.